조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주에 가려고 하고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사 분. 이따 오후에 출근해야 돼가지고 반나절만 후다닥 놀고 올까 합니다. 가서 카페나 서점 가고 소품샵 투어하고 그리고 맛집 하나. 너 눈이 왜 그래? 일로 와봐. 라떼. 괜찮네. 여러분 여기 흥두공원이라고 이렇게 주차장이 이렇게 넓게 있거든요. 주차장에 차를 대고 금산재칼국수 일로 걸어가면 돼요. 일로 걸어가면은 그 센과치히로의 그 터널, 그 인스타에서 유명한 그 있잖아요. 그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니 제가 저번에 원래 여기 한 번 갔었었는데 그때는 아예 그 가게를 검색해서 가니까 가게 바로 앞에 주차장으로 가서 그 터널을 못 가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가보고 싶어서 흥두공원에다가 주차를 하고 그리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 저 터널이다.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날씨가 뭔가 이 우중충하지만 엄청 칙칙하지 않은 날씨. 바람 선선하고 너무 좋아. 저기가 그 칼국수집입니다. 금산재칼국수. 아, 배불러.
가챠샵 왔습니다. 여러분, 여긴 경주 가챠샵 왔고요. 어, 얘 귀엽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 말고 다른 데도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먼저 보고 그리고 와야 될 것 같아. 혹시 얘도 귀엽네? 일단 다른 데도 한번 보고 올게요. 미피스토어 왔습니다. 예쁘다. 귀엽네. 네?
좀 두께감 있는 거?
아, 근데 얘가 더 끌리는데.
아, 야, 너 제일 많이 산다 여기서. 딱 봐도 달라.
모모캡슐 가챠에 왔습니다. 어, 저번보다 좀 많아진 것 같은데 너무 시원해. 살 것 같아. 아, 얘도 귀엽네. 주선회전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이거 좋아할 듯. 음, 얘는 제 원픽은 갖고 있어서 패스. 얘는 딱히 안 땡겨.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오, 얘 하나 해야 되겠다. 그래, 신중한 구매. 아, 신중하게 여기는 포기하겠어요. 바로 옆에 하나 더 있어요. 어서어서서점. 히피몰. 이런 여성 케이스도 있고 시계도 있고. 시계가 왜 이렇게 귀여워? 그림체 바꾸기, 바, 이게 바꾸기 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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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사야지. 음, 귀칼도 있네.
여기 또 왔습니다. 귀여워. 뭐야, 여기 더 많네? 음, 귀엽다. 여러분, 목말라 죽을 것 같아요. 아, 목말라. 그래도 예쁜 게 많아서 들어갈게요. 귀여운 인형이 진짜 많아서 귀여워. 어, 이거 귀엽다. 드디어 이제 카페를 가볼까 합니다. 아, 올해 덕질은 마냥 성공적이진 않아서. 여러분, 제가 여기 카페를 오려고 평일 아침에 온 거거든요. 여기 빵도 사갈 수 있어요. 방금 어떤 분 빵 사가지고 갔거든요. 여러분, 이거 아까 산책인데 여기서 이거 샀거든요.
한 번씩 이렇게 경주 혼자 오는 거 나쁘지 않아. 근데 진짜 평일에도 확실히 사람도 많고 주차할 때도 살짝 빡센? 근데 주말만큼은 아니어서 그걸 다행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경주에서 쇼핑한 것들을 이제 보여드리려 하는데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지 않아서 호다닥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어서어서를 이제 책을 사면은 봉투에다가 믿는 약 해가지고 이름 날짜 써주고 일일 이회 취침 전 몇 분씩 몇 분씩 매일 몇 분씩 막 이런 게 있어요. 되게 컨셉을 잘 잡은 것 같단 말이에요. 이 책을 사니까 이제 여기에다 넣어주고 개봉 후에는 빠른 시일 내에 완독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게 책갈피거든요. 도장이 한 여덟, 아홉 개? 되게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진짜 많은데 그 중에 하나를 이 종이 책갈피에다가 찍으라고 이걸 줘요, 같이. 책을 구매했을 경우에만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산 이유가 음, 제가 요새 블로그도 쓰고 유튜브도 하고 그리고 Insta 릴스도 종종 올리고 거기에 이제 반지도 듣고 있고 일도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일까지 하면서 이것저것 다 잘하고 싶고 막 그 와중에 내가 정말 준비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끝까지 잘 완수할 수 있을까 점점 지치길래 조금이나마 격려를 받고자 그래서 이 책을 고른 거거든요. 근데 잘 산 것 같아요. 이 책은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신 분들, 뭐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뭔가 용기를 얻고 싶은 분들한테 좀 추천해드리는 책이고요. 얘는 히피몬드에서 산 엽서. 짠. 귀칼이랑 직녀거를 사왔거든요. 귀칼은 이렇게 세 장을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 아카자 전투씬. 진짜 귀칼은 와, 눈이 너무 즐거워지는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 진격의거인 엽서는 네 장 갖고 왔고요. 약간 그림을 그냥 뭔가 복사해가지고 그냥 약간 피카사바 이렇게 예뻤는데 어, 이건, 이거는 이쁘게 나왔다. 이쁘게 나왔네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나. 여러분, 얘는 보리스. 여기 지금 르미가 물어가지고 우리 르미는 비닐을 참 좋아해요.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아, 이 옷 입은 거 봐. 이 석굴암 에디션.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가챠. 저랑 남편 둘 다 오리지널 동전 넣고 돌리는 그 재미에 가챠샵에 좀 빠진 거거든요. 막 최신식 카드로 결제하는 것도 안 하고 전용 코인이 별로 그거 딱히 안 한단 말이에요. 짱구가 좀 귀여운 게 있길래 해봤어요. 근데 제가 동전 개수를 착각하고 잘못 넣어서 오백 원이 먼저 먹어버린 거예요. 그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다행히 오셔가지고 조치를 해줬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통을 아예 이렇게 이렇게 열어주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열어주더니 손 넣고 그냥 하나 뽑으래요. 그래서 나름 재미를 위해 눈을 감고 이렇게 해서 딱 뽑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뽑은 친구인데 짱구! <laughs> 옆으로 이렇게 눕는 거여서 여기가 이렇게 납작하거든요. 겁나 귀엽네. 이렇게. 여러분, 무튼 경주에서 쇼핑한 거는 여기 끝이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